오늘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편 1절에서 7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우리는 시편 11편을 통해서 기도의 중요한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무심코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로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삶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숨을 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지하지 못하고 사는 삶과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은혜를 구하는 삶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 보좌에서 모든 인생을 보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이 잘 풀리게 해달라는 그런 값싼 은혜를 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은혜를 구하는 거죠. 내 삶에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는 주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늘 외롭고 공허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은 그런 존재입니다. 아무리 주변에 사람이 많고 재물이 많아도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지 않는 삶은 늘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 마음에 말씀하시고 은혜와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는 주의 영광을 구해야 합니다. 왜 주의 영광을 구해야 합니까? 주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헛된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헛된 영광을 추구합니까? 썩어질 것에 모든 것을 걸고 달려갑니다. 헛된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의 끝은 결국 멸망과 지옥입니다. 우리는 헛된 영광이 아닌 주의 영광을 맛보며 살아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우리 마음에는 표현할 수 없는 의와 화평, 희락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며 살면 헛된 세상에 썩어질 영광을 구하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죄와 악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오직 우리의 유일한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만들고 거룩으로 이끌어갑니다. 죄악 넘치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의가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의 얼굴을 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의가 되시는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은혜와 얼굴을 구합니다. 한순간도 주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의 모든 발걸음을 보좌에서 보고 계시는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고 그 은혜로 어떤 문제와 어려움도 기쁨으로 걸어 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나의 의는 무익하고 의롭지 않으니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